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눌삼재예요. 묶는 삼재라고, 어, 삼재가 눌삼재에 속해 있어서, 어, 삼재 기운으로 좀 부딪히고 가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, 그래도 이 눌삼재, 어, 복삼재 역할을 해주면서 금전도 벌고 가시는 분들이 있고 무예무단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하지만 내년에는 또 계묘년이기 때문에 묘신의 원진으로 부딪힙니다. 그래서 내가 수에 안 좋을 때, 어, 새롭게 일을 벌리거나 아니면 새롭게 시도를 하거나 아니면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입설레 기설레가 커나갈 수 있기 때문에 동지 지나면 바로, 어, 요 삼재는 꼭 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운맞이는 못해더라도 나쁜 기운을 요거 삼재만이라도 딱 소멸시키고 가면은 그래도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인간사로도 사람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들어오고 새롭게 또 변화 변동 움직임 주면서도 새로운 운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십삼 년도 어, 계묘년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금전수, 내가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꾀가 많잖아요. 그래서, 어, 계묘년에는 내가 꾀를 부려서 내 몸수 움직이면서 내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역할을 해주시면 좋은 결과 찾아오겠습니다. 서른두 살 임신생분들, 어, 서른두 살 임신생분들이 새로운 변화 변동수 운이 찾아와요. 내가 하던 일을 접고 새롭게 시작하실 수도 있고, 뭐 사업이라든지 금전 투자라든지 움직이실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내가 기존에 직장생활 하시던 분이 새롭게 변화를 줄 수 있고 새로운 곳으로 움직이실 수도 있고, 어, 또 내가 뭐, 어, 새로운 사업이라든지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고 문서를 잡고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어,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내가 확실히 알고 투자하고 움직이셔야지, 어설프게 남의 말 듣고 움직이셨다가는 괜히 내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에 우리 서른두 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새로 시작할 때 누구를 믿지 마시고 남을 믿지 마시고 좋은 말 해주는 사람 믿지 마시고 내가 확실히 알고 내가 열심히 하면 내가 승산이 있겠다, 내가 노력하면 되겠다고 확실한 주장이 있을 때 움직이셔야지, 어설프게 마음 먹고 움직이셨다간 괜히 금전수도 깨지고, 어, 내가 초년에 실패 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잘 선택해서 확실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도 찾아오고 귀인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. 그리고 변화 변동 문서운도 찾아오는 해라 우리 서른두 살 임신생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날개짓하면서 승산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높이 나르면서 내가 먹이를 채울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돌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 얻을 수 있고 큰 결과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흔네 살 경신생분들, 어, 마흔네 살 경신생분들이 어, 운세에서 변화 변동 운은 찾아오지만 섣불리 움직이는 건 좀 피해 주시고, 금전으로 인연의 운도 들어오고 귀인의 운도 들어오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와요. 그래서 내가 노력을 해서 이루기도 하겠지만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어, 그전에는 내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됐던 사람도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고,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어, 내가 사람 속에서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. 그래서 내 주위 사람이 나를 도와주든가 내가 가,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라든지, 아, 내가 아랫사람이든지, 내가 영업을 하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부리는 직원으로 인해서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인연의 복이 있고 귀인의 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마흔네 살 경신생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뭐 지인이라든지, 아, 내가 뭐 주위의 동료라든지 선후배 간에 내 도움을 받아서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굉장히 높게 들어와요. 그래서 금전수운에서도 확 열려있고 명예운에서도 열려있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결혼하신 분들 부부간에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인연이나 귀인이나 이 운이 들어오면서 가정 가지신 분한테는 인간의 풍파가 일어날 수 있고 바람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인연의 바람으로 괜히 구설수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, 또 몸조심이 조금 나옵니다. 그래서 어, 길조심 차조심 내가 몸조심 건강조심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쉰여섯 살 무신생분들. 어, 쉰여섯 살 무신생분들이 힘들게 이루어 가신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동안 고생하신 분들도 많고 내가 인연의 복이 짧아서 혼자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사람 때문에 인간풍파 겪으면서 가슴앓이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어, 쉰여섯 살 무신생분들이 어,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는 내가 옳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인연의 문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기존에 만났던 사람하고 더 돈독해질 수 있고 내가 만남이 있었던 사람하고 더 어, 관계가 좋은 관계를 유지될 수 있고 새롭게 또 짝을 만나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크게 들어옵니다. 인연의 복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내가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해예요. 내가 그전에는 그렇게 열심히 하고 힘들게 했어도 나한테 돌아오는 거는 어, 인광보라고 사람들한테 열심히 베풀었어도 돌아오는 것도 없고 열심히 움직였어도 금전으로 내가 크게 벌지 못했어도 쉬운 여섯 살 무신생분들이 이십삼 년도에는 금전의 결과도 맺을 수 있고 문서의 변화, 변동 주면서도 나한테 좋은 문서, 큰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고 변화, 변동, 움직임을 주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돈독할 수 있고 그 전에 열심히 벌었던 것에서 금전이 흩어졌다면 지금은 금전 버는 게 모이는 형국으로 내가 우리 쉰여섯 살 무신생분들은 내가 일궈져 갈 수 있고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어, 하지만 요 삼재바람으로 좀 부딪히고 가시니까 요 삼재는 좀 잘 풀고 가세요. 그래서 나쁜 운, 애군을 소멸시켜 놓고 나면 내가 힘들게 좋은 일 끝에 나쁜 일이 맞부딪혀서 힘들게 가실 수 있지만 요거는 좀 풀어놓고 가시면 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좀 편안하게 금전도 벌 수 있고 주위에 좀 산만했던 것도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인간으로 풍파 잃었던 것도 금전수로 사람하고 부딪힌 것도 매사에 안정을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잘 맞고 가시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금전도 벌 수 있고 어, 벌은 금전이 내가 지킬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. 예순여덟 살 병신생분들, 어, 예순여덟 살 병신생분들이 혼자 열심히 일궈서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고 내가 무지하게 지키려고 애쓰시는 분들도 많고 인덕이 없어서 사람한테 어, 내가 베풀기는 해도 되돌아오는 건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. 남한테 열심히 했었어도 나한테 돌아오는 덕이보다는 어, 화가 돼서 가슴앓이 하시고 좀 속상해 하신 분들이 많고, 지금까지 열심히 하셨어도 내가 누구의 덕을 보고 누구를 위해서 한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진짜 교과서처럼 열심히 살고 내가 몸을 도끼 삼아서 열심히 살아서 내가 혼자 일궈 놓으신 분들 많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근데 우리 예순여덟 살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는 있었어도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하거나 사람들하고 의견을 대립할 때 내 주장이 굉장히 강하셔갖고 조금 사람들하고 이렇게 부딪히실 때 있어요. 어, 예순여덟 살 원숭이띠 분들이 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금전수 변화를 주거나 변동을 주거나 새로 움직이거나 어디다 투자를 하거나 사람을 믿고 움직이는 거 보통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예순여덟 대는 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문서를 잡고 가시든가 새롭게 투자를 하시든가 시작을 하시든가 어, 남의 말 듣고 움직였다가 내가 손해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, 내가 지금 지키고 있는 거를 잘 유지하고 가시고 따독거리셔야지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건너라는 요런 수예요. 그렇기 때문에 매사를 크게 크게 움직이기보다는 작게 작게 소중하게 여기시고 작은 것도 크게 생각하셔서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건너라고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가시고 내 거를 잘 지키고 가셔야지 더 욕심을 부리거나 더 내가 새롭게 투자를 해서 뭐 시작을 하시거나 했다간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도 잘 지켜가면서 다지는 해라 그럽니다. 그리고 내가 크게 뭐 사람들 속에 움직이면서 입설레 귀설레 인간사 풍파로 약간은 부딪히며 가시겠지만 소리가 날 수 있어요. 사람 때문에 소리가 날 수 있고 가슴앓이 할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사람 믿고 움직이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조금 구설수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수기 때문에 사람 조심도 많이 하셔야 되고 내가 처세술도 좀 잘 하셔야 돼. 될 수 있으면 그때그때 현명하게 잘 움직이셔야지 괜히 자칫했다가는 시끄럽게 구설에 사람으로 가슴앓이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앉은 자리도 다 다독이면서 돌다리도 두들겨가며 건너라는 운이기 때문에 예순여덟 살 원숭이띠 분들은 크게 뭐 욕심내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팔십 세 갑신생분들, 어, 팔십 세 갑신생분들은, 어, 자손들도 좀 편안하게 있고 주위에 산만했던 것도 조금 풀어지는 형국이고 앉은 자리도 조금 돈독해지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내가 편안해지고 자식들도 편안해지고 주위 환경에서 금전수도 좀 편안해지고 매사에 답답했던 뭐 금전이라든지 문서라든지 이런 것도 풀리고 사고팔고 할 수 있는 기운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내가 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해입니다. 어, 하지만 몸수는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이십삼 년도에는 금전수도 벌고 명예운도 차지하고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 강하지만 요 누울삼재라도 삼재팔난으로 무엇으로 칠지 모르고 내가 어느 코에 걸려서 내가 괜히 시끄럽게 작은 일에 걸려서도 크게 힘들 수 있기 때문에 하찮게 여기지 마시고 요 삼재 소멸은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